안녕하세요, 라온입니다. 오늘은 저번 파트에 이걸 찍었는데 날아가 버렸어요.
밑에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 편은 날아가게 됐네요. 제, 정말 죄송합니다. 그래도 일 편은 있잖아요. 과거는 과거니까.
왕.
미래는 현재는 현재고. 알겠어요?
안 되는데?
과거는 과거, 미래는 미래고. 가보자.
응.
막상 편지 쓰려니까 쑥스럽네.
원 맞지 이거?
엔딩방.
처음 만난 날 기억해?
엄마? 엄마?
안녕하세요. 제작 마카예요. 안녕하세요. 제작자 파송송입니다. 딱히 할 걸 도와주는 손이 쿨콕. 제가 이 타쯤에 맞아서 떡밥 많이 상태라서 스토리가 매우 어려울 수도 있었을 거예요. 아무튼 엔젤 많이 사랑해주세요. 파송송 짬뽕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아직 의문이 없다면 제 해석을 해주세요. 답변해주세요. 파송송의 능력, 이, 지금까지 이것저것 해보세요.
안, 제만 해봐, 제.
하, 능력도 많다. 감동 스토리. 자, 처음부터 보자.
달려? 이 방으로?
편의점에 들어가서
이 방으로 들어오라고? 뭐야, 뭐.
수락, 아.
어떻게. 다시 해봐.
신체 커터 물건을 다 벨 수 있다. 아,
요거 때문에 그런 거니?
아니, 내가 수락을 해라 했잖아.
아,
안 말해줬잖아.
말했잖아.
그래서 그래서 스티브 커터가 내 능력이 커터였어. 어쩐지 스티브 커터라고 적혀 있더라. 커터.
이,
그래서 능력이 뛰어나서 시공간을 벤 거네. 어머, 소름. 스티브의 영화 스켈레톤 에스바의 모든 능력을 다 써있다. 벌로 인한 능력은 보통 능력이라 하여 어마무시했다. 화상이 낀 하더라 신 스켈레톤은 신이 했을 것이다. 뭐라는 꽃의 이름인데 원래 슬라임이라고 하는데 뭐라는 능력은 뭐라네 뭐라는 스티브의 능력을 안 했다.
될 때까지
좀 불러라.
아, <clears throat>
그러면 친구 중에 한 명이 네, 네, 능력, 능력, 기타,
음, 음. 사이코 배터리? 아, 감정하라고 하는 거네. 엔제 마카의 첫 탈출 이름이 네, 메카는 저리 가요.
난 그냥 저한테
시작하기 눌러.
아, 아.
난 반지야.
안 되는데.
어떠셨나이까? 이 몸이, 이 몸이 직접 탈출맵을 해본 파송송님의, 파송송송님의 탈출맵을 잘, 잘 보셨는가? 처음엔, 음, 실수가 많았다.
내, 내 뒤에 때리고 있어.
알고 보니 동, 영상이 날아갔다오. 정말 미안하오. 그래도 봤으면은 구독을 해주시오.
뭔데?
부탁하오.
음.
아, 일본, 어, 무사마을 했으니까 뭔가 어렵네요.
아, 또 할머니.
자, 잘 보셨는지요?
할머니.
자, 파송송님의, 파송송님의 능력자입니다. 엔딩을 보았네요. 파송송님 너무 재밌었어요. 다음, 다음 편도 비약 같은 것도 만들어주세요.
이렇게 할 수 없다는데? 왜?
안녕, 여러분. 맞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 가시게. 아니면은 내가 당신의 머리에 화살을 꼭.